그 우리 배 어디 갔어?
어디 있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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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니야? 저거 아니야? 조졌네. 플라스틱이었네.
제 주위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배 어디로 흘러간 거야?
그러면 저희 일단 이거부터 키워요. 키우다 보면은 세나짱을 볼 수도 있어요.
너무 좋아요. 얼마나 키워야지 만날 수 있는 거야?
열심히 키워봐요, 저희.
아, 이거 고기가 왜 이렇게 많지?
<laughs>
어,
세나님 왔어.
안녕하세요.
뭐 어, 어떻게 왔어?
안녕하세요.
세나짱!
게임에서
혼자서
오, 뭐야, 상어.
고기들어.
무서웠지?
오, 드디어 템도 있어. 거긴 템도 없고 아무것도 없었어.
몇 분 전.
의식이 사라져간다.
그렇게 선원 중 한 명이 목숨을 잃었다.
아, 아, 저장하고 제접하면은 텔포된다고 하길래.
응, 응. 오?
내 템 못 잃어. <laughs> 이제 바다 한가운데 혼자 있으면 된다고요?
어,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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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아니 진짜 이거 웃긴 게 이게 무슨 무슨 <laughs> 게임이 시작부터 벌써부터
응? 저 큰일 난 것 같아요.
아, 재밌다.
아!
왜 그러십니까?
큰일이 나. 저 죽을지도 몰라요.
어, 섬이다.
저 죽을 것 같아요.
또 죽어요?
왜요?
됐다.
아니에요.
잠시 후,
어, 뭐야? <laughs> 왜 주무세요?
만들 수 만들면은 만들 수.
저 배고파요.
이거는 있어요? 이거
나이스.
자장가 불러주세요.
드세요.
잘 자라
짜잔, 짜잔.
자장가에 훌륭한 게 있거든요.
오늘 일장.
에?
왜?
얘, 얘 이름이 자장가입니다. 보이세요?
영원히 잠들지도?
영.
<laughs> 어,
그거 맞아요? 이 아빠 괜찮은 걸까?
일단 아싸.
세나님, 아니, 아니에요.
네? 왜, 왜요?
죄송해요. 저 잘못 불렀어요.
네? 아.
솜살랑님.
어, 저거 뭐야?
귀여워요.
배예요? 저거 혹시?
어, 어, 저거, 저거 배.
무인선인가?
뭐야, 뭐야, 뭐야?
저기에도 아이템 있어요.
어, 우와.
저거 저거 간다.
가자, 가자.
가자! 아!
아니, 아니, 앞에 상어 있는데.
아니,
있겠죠?
어, 내 감자 어디 갔어?
재밌어요. 아!
잠깐만, Mariel 죽었는데?
죽었다고요?
Mariel 일장 내가 데리러 갈게.
에, 고마워.
운반해, 운반. <laughs>
야, 생선 스튜 조리법 얻었다.
절대 운반해줘.
와, 아, 아야, 아야, 아파라.
드실 분, 청어, 청어 가져가세요.
다음 날,
여러분, 제가 제가 다녀오겠습니다.
눌러보시면은 다 있습니다.
제가 집사님 찌를 수 있나요? 못 찌르네.
팀 킬 안 됩니다.
왜 사람은 못 찔러요?
어, 너무 아쉬운, 아쉬운 말투로 얘기하는데 못 지른다고?
아니야. 찌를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찔러주네.
아,
에이.
봐봐, 저게 저게 Mariel 인성이라니까. 지금 보이십니까? 저게 Mariel의 진짜 인성이에요.
무슨 소리예요?
뭘 무슨 소리야 지금. 찌르고 싶어갖고 안달이 났구만 아주 그냥.
누가 들으면 누가 들으면 오해하겠다.
<laughs>
아니거든요.
잠시 후.
어?
이것도 스토리가 있나?
연구 마침이네? 아, 어, 스토리 있어요. 저희가 단순히 바다에 쓰레기를 주우러 온 게 아니라.
네. 아, 어?
와, 폴로 한지 삼 일 만에 알게 되는 나의 스토리.
이게 어떤 스토리냐면요. 그 지구온난화 때문에 빙하가 녹았어요.
음.
지구가 물에 잠겨버렸는데 정착할 만한 땅을 찾아서 이제 뗏목을 타고 표류하는 그런 스토리입니다.
어.
보트를 채워가면서 가족을 찾으러 가야 돼요, 저희가.
음.
음. 아, 그래서 안테나 그런 걸로 이제 수신을 잡는 건가요?
네, 그걸로 이제 사람이 있는 섬을 찾아서 떠나는 건데
사람이 있는 섬이 있어요?
아하.
그거는 저도 모르겠어요.
아, 네.
일단 그게, 그게 주제긴 해요. 근데 살아서 갈 수 있을지 모르겠...
<laughs>
아.
잠시 후,
아, 이거 그 파인애플 이제
상어가 계속 돌아다녀.
리엘이 곧 법이다.
짠! 여기다가 이제 심으면은 그리고 바닷물 주면 어?
오.
에헴.
담
어, 담수 얘, 얘 줘야 돼요? 물 줘요? 물 줄까요?
네네.
야, 줬어요.
오, 좋아요.
이거 나중에
상어
텍스트 보시죠.
에?
야.
파인애플
이거 누가 바꿨냐?
에?
네?
이거 누가 바꿨냐?
에?
누가 건드렸지?
나와. <laughs> 이거 누가 바꿨어?
아, 왜? 모르겠어요.
이거 뭐야 이거?
모르겠어요. 안 돼, 모르겠어요.
선장님
오헐!
안 돼!
에?
오헐!
안 돼!
왜?
안 돼! 에?
왜?
에?
왜?
여기 텍스트 한번 보십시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텍스트.
이게 뭐지?
아니, 이게
뭐야 이거?
선장님.
그러니까, 나, 어, 아니, 저도 모르게 이렇게 써져 있더라고요.
서, 선장님, 저 파밍이 하고 싶어요.
솜살랑 트위치 팔로우.
<laughs> 어, 어, 이거 새, 새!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야, 야 이거 뭐야? 우리는 이렇게 한 발짝 자연을 공부해 간다.
난 이게 뒷부분인 줄 알았. 어 이거.
<laughs> 선장님
판자 못 플러스.
에?
<laughs> 아 이거 누가 바꿔놨지?
이거 이거
에? 선, 그, 선장님 팔로우라고 적어 놓으셨길래 저도 따라서 한번 해봤습니다.
오, 좋아요.
에헴. 좋아요.
아, 쓸 거면 다 써주시죠.
아 이거 작물 먹잖아.
다 쓰자, 다 쓰자.
잠시 후,
뭐 이런 청사진 같은 거 있어야 되는 것 같은데
리에링
연구
조타장치 이거.
꽃은 쓰레기예요.
마침이라고 뜨는데
아, 꽃은 쓰레기.
이것도
어떤 거요? 이거 완전
이거 청사진
어라?
잔잔해, 지금.
올리면은 연구 했다고 뜨는데.
나 뭐 버렸는데.
뭔가 다른 게 떴으면 좋겠는데.
어, 어, 경첩. 경첩을 연구를 아직 안 했나 우리가?
살랑님, 살랑님.
네?
이것도 봐주세요. 야채 스프.
<laughs> 야채 스프를 왜 이렇게 귀엽게 말하는 거야?
야채 스프.
야채 스프.
<laughs>
야채 수프
잠시 후,
설, 어, 어, 보인다, 보인다!
어?
보인다!
보인다고요?
어디, 어디, 어디요?
보여! 탑, 탑!
나만 안 보여?
완전 나무, 완전 저기 보여요?
Oh my god.
아이, 뭐야,
완전
보인다.
데려왔다.
좋다.
와!
와, 드디어 사람 사는 곳으로 왔구나. 와.
아,
드디어.
여러분, 이쯤 되면 한번 외칠 때 되지 않았습니까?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몇 시간째 근데 박수로.
완전 긴 여정의 끝이었어요.
저 여...
와, 엔딩이다!
아, 아, 엔딩이다.
드디어.
와! 닻을 내려주세요, 닻!
정박할게요.
닻을 내려라.
네. 다 내립니다.
<laughs> 가자.
가자.
이거 리엘링이 읽어줄래요.
좋아요, 좋아요.
읽어주세요!
읽어주세요.
<clears throat> 우리가 어디에 있는지 알았더라면 좋았을 거다.
예.
우리는 세상을 구할 수 있을 것이다. 뭐가 남든지 간에 말이지.
수위가
딴 데로 돌아와.
응.
높아져 장소가 점점 줄어들고 있다. 여기 살아남았던 생존자들이 적은 노트 메모거든요.
응. 오.
이걸 읽고 있다면 빌보하러 가. 아직 물 위에 떠있겠지?
빌보어?
탕비실에 보급품이 있다.
빌보아.
조 골조타워.
여기는 그러면은 결국에는 사람들이 있다가 떠난
응. 응.
떠난 거네요.
거네요. 어, 떠났네.
응.
우린 최대한 심하게 최대한 빠르게 엔진을 돌렸다.
응.
하지만 이제 못 쓰게 된 것 같다. 우리가 이 사태를 일으킨 건 아니지만 망할, 도운 건 사실이다. 맹세코 우린 사태를 해결하려고 애썼다.
응.
놈들은 우리보다 앞서가고 있겠지만 놈들이 셀레네를 향해 가고 있다고 생각한다. 난 이걸 어딘가에 놔두려고 한다.
아,
누가 찾을지도 모르니까.
이거 나중에 한 번 더 모여야겠다.
굿굿.
아, 그러면 저희 나중에 한 번 더 모일까요?
한 번 더.
아, 좋아요.
어, 괜찮네요. 근데
좋아요.
좋아요.
부탁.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에 또 마저 하도록 해요.
좋아요, 좋아요.
아, 예, 좋습니다.
좋아요.
네.
좋아요. 다들 너무
어, 여러분
재밌었습니다.
고생했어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너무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재밌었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그러면은 저장 한번 하고.